이해 안 가지. <laughs> 이해 안 가지. 이거를?
고무로 받치고 고정을 뭘로 하는 거야?
아, 고무로 받치래? 요거 bracket. 내가 볼 때는 이게 센터야. 이 bracket 두 개가. 그리고 요 두 개가 좌, 얘네가 우. 그리고 이 피피에프 필름이 이 bracket 붙는데 쓰는 거거든?
음.
하나인데.
기아 정품이야 이거?
아니, 호주 정품인데? 내가 들어봐, 내가 찍.
호주 정품이라고?
응. 어.
무슨 가드라고 이거?
egr 후드 가드?
egr?
어.
너무 길어서 화면에 한 번에 안 닦여.
나중에 봐면 되지.
뭐 엠블럼이 가려져?
어. 엠블럼 가려서. 이렇게. 이거를 보, 보호랩을 뜯어야 되나 보다.
음, 좀 이따 뜯지?
구멍이 있어.
구멍에 맞춰야 돼서?
응.
어, 못생긴 얼굴이 나오네.
응?
못생긴 얼굴이 나올 수밖에 없어.
잘 찍어야지.
못생긴 거 안 찍으려면 찍을 수가 없어. 손도 못생겨서. 이걸 아이언맨으로 바꿔봐.
어?
아이언맨. wrapping해서 빨간색. 이걸 금색.
Wrapping?
어. 아이언맨 그걸로 하라고. 아이언맨 죽어서 싫어?
응.
멋있네. 여기다가 성주형, 성주형 쓰고 다니라고. <laughs>
성주?
이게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나와.
요거랑 요거, 요건가? 아닌데? 요거랑 요건가?
두 개, 그거랑.
손 내려봐봐. 손 놔봐봐.
그거 아니지.
맞아, 여기랑 여기.
그래, 그거 두 개라니까.
요, 요, 어, 요거 두 개.
가운데 거 하나 빼고 양쪽 거 두 개.
빼는 거 맞아?
아니, 여기 구멍 뺀 거 같은데?
어. 잠깐 잡고 있어.
뺐어?
응. 부러졌네.
그럼 한번 빼면 부러지는 거야, 그냥? 그냥 다시 낄 수가 없는 거야?
다 부러졌잖아. 부러졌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줬나 보다.
이마에 달고 해.
어?
고프로 좀 이마에 달고 하라고.
머리가 커가지고 머리에 맞는 밴드가 없어.
길어. 큰 거 아니고 형은 길다고.
아, 끊어.
<laughs> 뭘 끊어. 어, 아, 얼굴에 여기 털도 긴 거 났어.
자꾸 그러죠. 응? 아, 잠깐 이거를 얘가 이렇게인데
어? 아.
얘가 위인데.
어, 얘가 밑에야, 이렇게요. 왜?
잠깐만. 어. 그 이게 안에도 막 기스 날 거 아니야.
아니, 거기는 기스가 많이 안 나겠지. 튕기는 데가 아니잖아. 그 안에가 날카로워?
어, 이게 좀 면이 안 좋아. 약간 이발이가 있어가지고. 나 얘를 여기까지 올려야 되나? 이래고 하나 껴볼까?
들어가?
좀 옆, 옆인데?
아, 약간은 차이 나도 괜찮겠지.
니 거 아니라고?
아, 약간은, 약간은 그게 있을 거 아니야? 유격이 없어?
에.
테이핑이 딱 줬어?
응.
그거 떼면 안 될 것 같은데? 떼? 막 붙여, 그냥.
응? 응. 이거야? 이쁘게 잘랐다?
나는 원래 그 자, 일도 생긴 대로 한다 그랬어.
잡고 있어봐. 어?
일도 생긴 대로 한다 그랬다.
누가?
어? 다 그래.
밑에 구멍을 맞춰가지고 딱 넣어야 되는구나.
그래, 거기 또 그래야지 나중에 고무 패킹을 다시 걸지. 손만 나와. 못생긴 손만 나온다고.
이게 꽉 누르면 딱 소리가 난다 그랬는데, 잠깐만 저리 가봐. 어.
딱 소리가 안 날 것 같은데?
딱 소리 안 나네. 그냥 채워야, 채워야 되나 보다.
딱 소리가 나, 딱 소리가 안 날 것 같은데? 딱 소리가 왜 나?
이거를 가로로 하라 그랬냐? 어, 가로네.
어? 형 손 작업하는 손 때문에 안 보여. 잘.
어, 그냥 대충 찍어봐, 거기서.
저번에 안 돌아가던 드릴은 왜 안 갖고 왔어?
어, 망가졌어. <laughs> 분해했거든, 내가.
보내버렸구만, 아예.
음.
위에 잘 맞춰 삐뚤어졌잖아.
맞겠지, 뭐. 응.
응.
이 끼고, 애를 어떻게 넣어?
고물 걸어야지.
고무가 걸리냐? 아, 여기구나. 야, 이거 어떻게 넣어, 씨.
확 당기면 쭉 들어가죠. 응.
꼈다.
어, 거기가 장, 거기가 잘 안 들어가, 거기가.
응.
고물 당겨야지. 어, 됐다.
응, 됐어, 들었어, 들었어.
됐어?
어. 아, 양털을 좀 뿌려가. 얘는 나중에 내가 저기 수정할 때 좀 빼고 해야겠다. 어. 사진, 아, 아, 이거를 좀 껴놓고 집어넣어야 돼.
좀 이따 줘요.
됐지?
안 보이잖아, 아예. 그럼.
못 꺼내? 응? 못 걸어.
아예 아까 걸지도 못하고 있다가 알려준 게 난데? 어?
응? 걸었어?
어.
부러뜨리지 말고 살짝만 놓으라고. 에헤, 고무에다 쑤시고 있네.
고무를 밀어가지고 넣으면 되잖아. 그냥 플라스틱을 쑤실 게 아니고.
어.
플라스틱 쑤실 잘못하면 부러지면 어떡해.
또
들어간 것 같은데?
내가 할게. 제발.
<laughs> 조금만 살, 살살 조이고 하지.
어, 부러진다. 이거 하얘지네.
그봐, 내가 거기 그래서 안 한 거야.
잠깐.
어, 영상 안 찍었잖아. 다시 걸어. 그러니까
음.
잘 좀 잘라, 이쁘게.
아, 이게 오징어처럼 돼가지고 말리잖아. <laughs> 응?
길어서 그래.
오징어처럼 돼서 그래.
형처럼 생겼어?
뭐? 내가?
<laughs> 볼트 두 개 살짝 걸어서 위치 잡아놓고 그 밑으로 이제 테이프 붙여서 음, 살짝 들어줄게.
어. 아, 더 길어야 돼. 짧어.
아, 진짜 이걸로 해.
아, 괜히 다 짧게 잘랐네?
아니지, 얘, 얘보다 훨씬 긴데 뭘 더 길어야 돼. 얘보다 훨씬 긴데. 아, 걔는.
아, 아, 요, 여기만 붙이면 되는구나. 저 구 년까지 안 올라가고.
그럼.
반씩만 하면 되겠다. 어. 똑똑하네?
아, 진짜.
어? 똑똑해.
자, 밑에 테이프 밀어줄 테니까. 응, 됐어. 아, 손, 손, 나 이상한 손가락.
<clears throat> 하나 붙였지. 가운데 센터 잡아놓고.
음.
아, 너무 들지 마. 부러져. 놔봐봐. 손 놔봐봐.
뭐 끄지? 거기 앞에. 응, 둘.
이걸 또 돈 주고 하던데, 막.
이거 가드를
응, 공인비.
이걸 굳이 왜?
응?
한 번만 해보면은 그냥 알겠는데?
응. 이 필름 뭔지 알아?
피피에프.
코크리 필름.
콕 사장님이 보면 참 좋아하겠다.
어, 콕, 콕 사장님이 여유분 몇 장 보냈더라고.
<laughs>
쓰라고.
아, 그 자녀?
응, 짜투리. 그, 너, 너도 저, 너도 저번에 줬잖아.
비싼 거네, 필름.
나 주유구 하려고 잘라놓은 거.
아, 나 그거 내 손잡이 붙이려고 했는데 아직 못 오렸어. 아, 너무 추운데 나?
어?
나 너무 추워. 혼자만 아주 그냥 따뜻하게 입고 오고서.
아니, 아까 나보고 더워 죽겠는데 왜 파카까지 껴있냐고, 껴입고 왔냐고 그랬잖아.
할아버지네, 아주 그냥 옷이.
왜?
할아버지야.
이게?
음. 동네 할아버지들 운동할 때 입는 옷. 그거 떴어. 공, 공기 들어가던데? 아니구나.
상관없어. 안 보여.
아니야, 아니야. 구멍, 구멍.
저 구멍에서 빛 들어온 거야.
어, 정수리 흰머리 뽑았어? 없어졌어.
아, 있겠지. 됐지? 여기부터 끼워볼까?
이거는 딱 소리가 나야겠네. 딱 보니까.
그치?
음.
어.
밀어 넣어봐.
얘 잘, 여기서 구멍 잘 맞춰가지고.
잘 맞춰서 넣으면 되네.
어.
너무 들지 말라며.
딱 소리가 안 나.
다 들어갔어. 응, 맞아. 자리는 맞아.
아, 딱 소리 안 나네.
음.
이게.
얘를 좀 내려야 되네. 이렇게. 이게 자리가 맞는 거네.
응. 어쨌든 얘는 클립은 끝까지 들어가야지.
당연히 들어가야지.
<laughs> 씨, 옆으로 당겨야 돼. 큰일 났다. 안 맞아, 구멍.
나봐봐.
그건 맞냐?
여긴 딱 맞는데 얘는 좀 옆으로 가야 되네. 오른쪽으로.
응. 왔어. 응. 피피에프를 넓게 붙여놓으니까는 됐다. 움직이기 편하네. 야, 이거 따로 있어야겠구만.
피피에프가?
아, 나 또? 그거 하게?
아, 살짝 걸어놔, 하나씩.
응. 아, 이제부터는 좀 수월하다.
걸어만 놓으면 되니까.
응.
이건 뭐야, 근데? 이거 뭐,
아, 야, 그거를 걸고 걸어. 이거를 넣고 걸어야 돼.
안에다가? 아니면 위에다가?
어, 이 위에다가.
어.
위에다가 이거를 넣고, 어,
와셔 넣, 와셔 넣어야 된다고? 와셔 넣어. 넣고 걸어. 어.
이, 이거를 여기다 넣고.
넣었어, 나 여기는.
아이, 넣었다고?
여기는 넣었어.
어.
거기 하나 빼가지고 넣어. 꽉 조이면 안 돼.
이거?
걸어, 걸어놓기만 해야지.
일단 걸어놔야지.
아,
그 저기 가운데도 안 걸어? 가운데 네 개밖에 안 들었어 근데.
다, 거, 다 걸어야지.
어. 와셔.
겉에다 거는 거 맞나?
안에다가는 걸 수가 없지. 와셔를 겉에다가 안 넣고 안에다 넣는 사람이 어딨어.
응.
아 진짜 기계 기계 만지도 때문에.
어?
기계 만진다며.
아니, 혹시나.
아, 아니 볼트 조이는데 와셔 넣는 게 혹시나 어딨어.
아, 외관상 안 예쁘니까 그러지.
아 진짜 내가 답도 안 나온다. 진짜 답도 안 나와.
응? 넣었어? 손이 왜 이렇게 못생겼어? 손톱 물어뜯냐 너?
아니 요즘에 이상해졌어.
예? 나 봐봐.
너무 추운 데서 일해서 그런가 봐.
<laughs>
손이 이뻐졌네? 허물 벗었어 이미?
아니?
<laughs> 허물 한번 벗었네. 아 근데 그 목욕할 수도 있는 펜션 좋았네.
아, 근데 깨끗했어. 응. 딱 소리는 안 나는구만. 다 들어간 거야. 맞아. 하나 더. 어.
어 거기는 똑소리 나네.
도, 도장면 까지는 소리 아니야? <laughs>
피포 붙였잖아. 좋아. 여기는
아이, 좀 내리면 돼.
됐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됐지? 됐잖아. 다 꼈다. 봐봐. <laughs> 근데 이거 도, 도난 위험이 있다.
응? <laughs> 이거 위에서 볼트 풀르고 그냥 가져가면 끝이네.
<laughs> 근데 걔도 못 달지. 브라켓,
달지 못해도 연맥 이런 거는 되겠네.
브라켓은.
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아니야? 겉에 다 바른 거 뭐 이거 이런 거 열받아서 뜯어버리면 뭐 아 아니 아니발 되는 거잖아.
그 양, 걘 양면 테이프 가져가야 되잖아. 어.
아니발.
야, 야, 큰일 났다.
왜?
여기 필름 붙여야 되는데.
거기 안에도 여기 여기에도 붙여.
음.
이렇게 내 들어줄 테니까 붙이라고.
요, 요거.
어. 너 안에도.
지지대 있잖아, 요거.
음. 아 진짜 손기술 딸려가지고.
놔봐봐, 손 놔봐봐. 어, 됐다.
됐어?
응.
손만 보여 형.
응, 됐어. 요걸 비춰줘. 이거 안에 지지대.
됐어? 아니야, 이렇게 해서 다 보여.
보여?
아니야.
응.
음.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없네. 됐어, 됐어. 안 찍어도 돼.
됐어? 됐다. 뭐 풍절음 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우다다다다다 막 달려서 <laughs> 우다다다다 막 달려서.
아, 그런 소리가 날 것 같진 않은데.
어때?
어, 생각보다 튼튼해. 어휴, 얘 너무 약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단 튼튼하네.
이, 이게 호주, 호주 순정이래. 호주산.
이게 할아버지 패션 아니야, 딱.
이게?
어.
이게 하라.
바지도 진짜 완전 뭐 겨, 경기 타다 왔어?
어? 뭐, 뭐라고?
<laughs> 경기 타고 왔냐고!
용기야. 카니발 타고 왔잖아.
자, 빨리 뚜껑 닫아봐.
수 있어?
어, 나와.
응, 됐다.
오케이. 음,
응.
뭔가 좀 있는 듯 하다.
근데 이게 그 하얀색 있잖아. 흰색 카니발.
음, 흰색 카니발이 하면 멋있어 보이겠다, 좀.
어, 걔네한테 하면은
이거는, 이건 티가 조금 별로 안 나네, 검은색은.
까만색은 별로 좀 티 안 나.
나중에 wrapping 해봐.
이거를?
어.
응.
아, 이거 옛날 로고, 옛날 로고 달려있는 사람들은 가리기용으로도 괜찮네.
아니, 다시 또 밖에다가 <laughs> 엠블렘을 또 붙이더라고.
뜯어서?
어, 여기다가 다시 엠블렘을 박더라고. 기아라고. 아니, 뭘 박냐.
아니, 이쁜 그거 메탈 스티커 하나 붙여도 되겠네. 여기다가 박으라고.
어디다가?
성주형 티비 이거 지워버리고.
아, 이제? 아, 그거, 이게 포인트야.
아, 아, 해봐, 여기다가. 이거 금색하고 여기 빨간색.
어?
wrapping 한번 해봐. 여기 빨-, 골드 에디션. 아이언맨 골드 에디션.
아, 레, wrapping이나 해볼까?
차 빨간색 금색으로 해보자. 빨간색, 금색. 이런 거 메탈.
아니지. 이거 크롬으로 해야지. 아, 근데 안 예뻐.
초?
아.
그래?
매, 저거 크롬, 어.
그러니까 빨간색 금색이 잘 어울린다니까.
네가 사주냐?
wrapping지 비싸?
응.
어?
wrapping지 비싸지. 밥 먹으러 가자. 소고기 국밥 사줄까?
소고기국밥은 뭐야?
소고기 못 먹어서 아쉬울 거 아니야.
왜 다음 주, 이번 주 먹을 건데 왜?
어?
이번 주 먹을 건데 왜?
<laughs> 아구찜 먹어야지.
아, 아니야.
어?
선약이잖아, 내가 선약.
아구찜 먹어야지.
아, 아이, 아구찜 안 먹는다니까, 나.
경로우대 몰라?
아니, 아구 안 좋아해. 아, 세 살 많아서 경로가 아니야. <laughs> 나보다 세 살 많은 형은 경로가 아니지.
어?
그냥 형이지.
돈 있을 때 소고기 국밥 하나 사줄게. 그거 먹고 위안 사 먹어.
어?